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예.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난 붙들리라.
세상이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난 붙들리라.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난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난 붙들리라.
어떠한 시련이 와도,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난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난 붙들리라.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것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으되 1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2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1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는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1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여러분들과 함께 이 상황을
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달란트 비유에 대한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모습과 남의 모습을 많이 비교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잘 지내는 것 같고 또한 다른 사람들은 능력이 뛰어난 것 같은데 왜 나는 이 모양이지? 왜 나는 이거밖에 안 돼? 라고 하면서 원망하기도 하고 불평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한 달란트 받은 자의 마음이 바로 그랬습니다. 누구는 5달란트 받고 누구는 2달란트 받는데 왜 나는 고작 한 달란트밖에 못 받는 거야? 라고 하면서 내 자신이 초라해 보이고 기분도 나쁘고 그래서 받은 그 한 달란트를 땅에 묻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비유에서 달란트는 우리의 재능을 의미합니다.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갖가지 재능들은 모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오늘 모두는 이 비유에 나오는 이 종들과 같이 달란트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진 그 달란트를 그냥 썩혀두지 않고 더 발전시키고 더 개발시키고 더 많은 풍성한 것들을 남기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달란트를 더 많이 남기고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자신의 달란트가 무엇인지를 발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는 너무 다양합니다. 어떤 사람은 창조력이 뛰어나요. 어떤 사람은 음악을 잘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그림을 잘 그려요. 어떤 사람은 운동을 정말 잘합니다. 성경의 인물들을 살펴보면 성경의 인물들도 다양한 모습을 갖고 있었습니다. 구약 성경에 이 모세는 말을 잘 못했어요. 그런데 백성들을 인도하는 이 지도력이 아주 탁월했습니다. 이 모세의 형 아론은 말을 잘해서 모세가 잘 못하는 그 말을 잘 감당해줘요. 모세의 든든한 대변자가 되어줍니다. 신약 성경에 나오는 이 사도 바울은 몸이 약했어요. 그런데 전도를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쓴 글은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되었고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성경의 인물들도 모든 면에서 다 뛰어나거나 다 탁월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한두 가지의 달란트를 가지고 열심히 개발하고 열심히 연구하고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해서 귀하게 쓰임받은 인물들이 바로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입니다. 우리도 성경에 나온 인물들처럼 귀하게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런데 사람들 중에는, 우리 친구들 중에는 아, 나는 달란트가 없어요. 나 잘하는 거 하나도 없어요. 1도 없어요. 진짜예요. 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달란트는 하나님이 여러분 모두에게 각자 재능에 맞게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16절, 17절을 보면 5달란트, 2달란트를 받은 자들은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각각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더 남겼습니다. 그들은 주인이 맡기자마자 곧바로 가서 적극적으로 장사해서 이익을 남겼어요. 그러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비교되는 것이 싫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땅에 묻어두었습니다. 나는 왜 한 달란트밖에 없어? 라고 불평하면서 땅에 묻어둔 것이에요. 사용하지 않는 것은 아끼는 것이 아니라 그냥 버리는 것입니다. 한 달란트 받은 종은 달란트를 묻어버리고 그 갖고 있는 받은 한 달란트마저 잃어버리게 됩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달란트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달란트를 찾을 때 남들과 비교해서 찾지 말고 나만의 하나님께서 나에게만 주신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인지를 잘 찾아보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자신의 달란트에 충실해야 합니다. 15절 말씀에 보면 각각 그 재능대로 했습니다.
주인은 종들에게 그 소유를 각 사람의 능력에 따라 적절하게 배분하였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달란트를 주실 때 각 사람에게 맞도록 주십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한 달란트 받은 자와 같이 자신의 달란트에 대해서 만족할 줄을 몰라요. 불평을 해요. 원망을 해요. 아, 이게 뭐냐고. 오히려 그 받은 달란트에 대해서 싫어하고 다른 사람들의 달란트를 더 부러워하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으면 어떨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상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아마 너무 지루하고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생긴 것도 똑같아, 능력도 똑같아, 말하는 것도 똑같아, 다 똑같다면 그건 정말 <laughs> 재미가 없을 것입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다양한 은사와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다양한 달란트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서로 어우러지고 조화를 이루며 서로가 서로를 도와줄 때 너무나 아름다운 큰 그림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달란트를 다양하게 주셨습니다. 그러면 나에게 부어주신 달란트, 다른 사람에게 부어주신 달란트를 다 귀히 여기고 소중하게 여겨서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남의 것을 부러워하고 자신의 것을 묻어버리면 그것마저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달란트가 많고 적음이 아니라 다양하게 주신 것을 인정하고 내 것도 남의 것도 더 소중히 여기며 귀히 여기며, 그리고 나에게 주신 이 달란트를 더 최선을 다해서 개발하고 발전시키고 연구해서 더 크게 쓰임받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누군가 특별하게 혼자서 잘나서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 사람이 각자의 재능에 맞게 서로 연합할 때 결국은 모두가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또 결론은요, 달란트는 올바른 목적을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다양한 달란트를 교회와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주셨습니다. 공부를 잘하면 그 지식으로, 그리고 노래를 잘하거나 악기를 잘 다루면 찬양팀으로, 만들기와 또 그림의 재능이 있으면 데코팀으로 하나님과 교회와 친구들을 적극적으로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받은 그 달란트를 누구를 위해, 무엇을 위해 사용하시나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살라고 달란트를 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주신 이 달란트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 한 달란트 받은 자와 같이 땅에 묻어두는 것이 아니라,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5달란트 그리고 2달란트 받은 자처럼 감사하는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도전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누구에게나 값진 달란트가 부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달란트를 발견하고 그 달란트를 충실히 개발하고 연구하여 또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친구를 위해서, 이 지역 사회를 위해서 사용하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또 여러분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에게 부어주신 그 달란트를 썩히지 말고 묻어두지 말고 더 많이 활용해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귀한 인물들, 세계적인 인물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각 재능에 맞게 다양한 모습으로, 다양한 은사로, 다양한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달란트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친구들과 또 이웃들을 위하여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좋은 마음으로, 선한 마음으로, 아름다운 마음으로 베풀기를 사모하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을 잘 감당하며 하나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칭찬을 듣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예배 잘 드리셨나요? 온라인 예배로 계속 고등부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여러분 빨리 이제는 그만 온라인 예배하고 현장으로 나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시죠? 그래서 드디어 6월 14일부터 현장 예배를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을 맞이할 준비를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참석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길 소망합니다. 6월 14일 시간은 10시 20분, 장소는 행복한 예배실입니다. 그곳에서 여러분을 맞이하고 또 함께할 준비를 하고 있으니 꼭 참석하시길 바랍니다. 미리 목장 선생님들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예배에 참석하기 원합니다 라고 하는 신청 폼을 이렇게 전달을 할 겁니다. 그러면 네, 꼭 참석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꾹 제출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함께 교회에서 현장 예배에 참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 현장 예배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